하나님께서 훈련하시는 방법은요, 바로 단조로움에 대한 훈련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왕궁에서 병든 왕을 치유하는 이 유일하고 독보적인 존재로 총애를 받았다가 다시금 얼마간 들판으로 돌아왔을 때 그가 목자의 일상에 부적응했다는 기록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는 자기 일상의 싫증을 느끼지 않아요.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신학자의 주옥 같은 고전을 읽어보면요, 성경의 통찰과 깊이 있는 문학이 더해져서 너무나 근사한 표현들이 나오는데, 다윗이 이때 다시 자기의 목자의 일상으로 돌아간 상황에 대해 이런 표현을 썼어요. 중단 없는 삶, 포도주와 장미들이 없는 삶. 너무나 멋진 표현이죠. 중단이 없어요. 지루합니다. 정규적이고 반복돼요. 향기도 없고 맛도 없어요. 그냥 무생무취의 삶이에요. 평범한 매일의 삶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업무와 고단한 일정들이 그냥 연이어 쭉 늘어져 있는 단조로운 삶이 여러분 우리 앞에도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요, 그 시간에 다시 놓여요. 하지만 이 시간의 단조로운 방법이 이 베들레헴 작은 고을의 미천한 소년을 왕위에 오르게 하기까지 거침없는 전진을 하게 하는 것인 줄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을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이박 삼일의 이 시간들을 지나서 정말 우르릉 쾅쾅 여기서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가는 내 삶은 뭔가 획기적으로 달라지고 획기적인 상황의 변화가 일어나고 나를 대하는 관계의 태도도 변화되고 내가 누리게 되는 인생의 즐거움도 달라질 거라고 기대할 수 있어요. 기적과 같은 삶의 변화요. 근데 여러분, 정말 기적과 같은 삶의 변화는요, 상황과 환경의 변화가 아닌 영혼의 내적 변화입니다. 이 단조로운 일상을 견딜 수 있는 삶, 중단 없는 삶, 포도주와 장미들이 없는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누리는 기쁨 속에 주님이 나의 왕이시며 나의 완전한 만족이 되십니다. 그 단조롭고 권태로운 일상의 시간을 기쁨으로 채우는 것이 진정 인생의 기적과 같은 변화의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돌아간 삶에서 여러분을 기다리는 건요, 획기적인 즐거움, 내가 그토록 원하던 인생의 문제들이 해결된 그런 좋은 상황들이 아니라 여기서 예배하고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아까 여러분 찬양하셨죠? 그렇게 춤추고 돌아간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요, 어쩌면 여러분을 조롱하는, 비난하는 미갈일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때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무것도 변함이 없는 이 단조롭고 권태롭고 좌절과 절망과 분노를 일으키는 삶의 현장으로 되돌아갔을 때, 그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의 인생 하나님의 임재의 밀도로 살아내고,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고 반복된 일상의 한 걸음이라도 여러분이 믿음으로 떼고자 한다면 그 시간의 기름 부음이 여러분의 인생을 약속의 성취의 자리로 견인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세요? 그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왕을 섬기는 왕과 같이 하나님을 섬기는 가장 낮은 마음으로 하나님이 높이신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